자, 일단 감아차기에 대해서 실제 공으로 좋지 않은 스윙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지 않은 설, 않은 스윙. 자, 보폭도 좁은 상태에서 그저 네트를 넘기기 위한 상향 스윙. 자, 동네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위로 올려차는 스윙. 첫 번째 좋지 않은 스윙이었고, 자, 두 번째, 감아차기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는 몸과 함께 올려찬다라는 거. 자, 회전을 잔뜩 모아 놓으시고 이 회전력으로 왼쪽으로만 감아차는 형태. 자, 이렇게 나오시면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계속 왼편으로밖에는 향할 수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올려차는 것들, 또 돌려서 차는 것들, 안축차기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요소들이고, 올리고 돌리는 동작은 언제 어디서든 배제를 시켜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 이제 안 좋은 예를 뒤로 하고, 자, 다른 자세의 감아차기를 설명드리면, 자, 감아차기, 보폭을 넓혀놓는 이유는 공의 옆면으로 가기 위해서였고, 자, 곡선을 그려오지만 공을 만난 후에는 직선이 된다. 자, 감아차기 굉장히 빠른 스윙이 중요했고, 정렬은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자, 다리만 하나, 하나의 스윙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자, 다시 하나 더 살펴보면, 공을 올려내는 것도 아니고 돌려차지도 않은 상태에, 자, 간단하게 내 다리만 뒤에서 앞으로 하나의 스윙으로 간다. 자, 공의 옆면으로 갈 거고 저기까지 뻗어낼 거고 하나의 스윙이 나올 수 있게 정렬 잡고 하나의 스윙이 나오고 끝난다. 자, 이렇게 차주셔야지만 감아차기여도 힘이 실리면서 밀려갈 수 있고 구석구석 내가 원하는 곳으로 찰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밀어차기를 차기 전에 밀어차기에 있어서 좋지 않은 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밀어차기, 공을 차기 전 발목의 높이를 맞췄어야 했고, 자, 발목의 높이를 맞추기 위해선 물론 상체가 돌지 않아야지만 몸 밖으로 구간이 생긴다. 자, 대신 내가 밀어차기를 차고 싶은데 몸이 자꾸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몸이 자꾸 돌면 생기는 문제들은, 자, 몸이 돌면서 공한테 다리가 들어와지고 공 아래로 와지면서 자꾸 위로 올려 차지게 되는 것들.
자, 그래서 나는 정말 밀어차기를 차고 싶은데 공의 회전이 안 빠지시는 분들의 특징 중 하나는 몸의 회전으로 자꾸 다리를 뽑아오는 형태가 된다라는 것. 하물며 회전이 나와도 되는 감아차기를 차실 때도 몸이 아닌 다리만으로 뽑아 나오셔야 하는데, 지금 회전을 완전히 배제해야 하는 밀어차기인데도 불구하고 몸을 먼저 돌려서 오시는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세요. 자, 이렇게 되시면 설령 공의 회전이 빠진다고 한들 부상의 위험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자, 이런 차기들은 지양해 주시는 게 좋고, 자, 또 하나, 다리를 들고 차는 게 아니라 높이를 맞춰서 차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는 다리를 들고 차기. 자, 지금처럼 힘겹게 차시는 분들도 좋은 예는 아니다. 자, 그래서 정확하게 정렬을 맞춰 놓는 것부터 시작이긴 하지만 먼저 그림을 그려보시는 게 좋다. 공의 전과 후 요만큼씩이라도 일자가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하시고 점차 점차 넓혀 가시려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정면으로 찰 거기 때문에 정면, 네, 안축 단면이 정면을 볼 수 있게 정렬을 잡아 놓은 상태고, 자, 이제 예비 스윙 후에 수평 스윙, 자, 수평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비 스윙 후에 수평. 다시 천천히 하나 더 보여드리면, 자, 정렬을 맞춰놓고 뒷공간과 앞공간 발목이 수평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거고, 자, 이렇게 천천히 차는 게 오히려 더 어려우실 수 있으세요. 공중에 다리가 오래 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자, 이제 어느 정도 수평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시면 조금 더 가볍게 올리셔서, 조금 더 가볍게 올리셔서 조금 더 길고 빠르게, 길고 빠른 느낌이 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주의하실 건, 제가 먼저 천천히 보여드렸던 이유는 빠르게보다는 무조건 길게의 느낌을 먼저 연습해야 하기 때문에, 자, 그렇게 길게 느낌이 완성이 된다면 그 다음에 속도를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밀어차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빨리 하지 않으셔도 전보다는 무게감이 훨씬 좋아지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구간만 그리셔서 뒤에서 앞으로 일자만 그리실 수 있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정확하게 수평의 구간이 먼저 그려진 후에 뒤에서 앞으로 일자 그리고 나서도 지금은 상체가 돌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조금 주제를 벗어났지만 스윙을 할 때 상체 형태에 따라서 나오는 또 하나의 실수. 자, 조금 전에는 상체가 돌아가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자, 지금은 또 상체가 쓰러져선 안 되는 이유. 자, 또 야구 선수를 예로 들면, 자, 야구 선수들이 멀리 쳐야 하는데 몸과 배트가 동시에 앞으로 가는 선수는 절대 없다. 무조건 배트가 먼저 몸 밖으로 빵 치고 나가야지만 멀리 멀리 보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밀어차기를 연습하는 분들 중에 가장 안타까운 자세는 수평도 잘 나오는 것 같지만 몸이 같이 간다라는 것, 즉 내 다리가 몸 밖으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예를 들어 이런 형태, 힘들게 뒤에서부터 만들어 왔는데 몸이랑 같이, 자, 몸이랑 이렇게 같이 나가는 자세로 연습을 하시면 엇비슷해 보이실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타격이 나오지 못한다. 또 눌러주는 전달 구간이 생길 수가 없다. 다시 야구 선수들 힘겹게 뒤에서 스윙을 해오는데 쭉 배트와 몸이 같이 가지는 선수는 번트를 대는 선수 말고는 없다. 자, 그걸 응용하면 이런 스윙은 나오지 않아야 한다. 몸이 쭉 왼쪽 어깨가 같이 떨어지는 스윙은 절대 좋지 않은 스윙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고, 상체가 쓰러지는 것도 좋지 않았지만 상체가 돌지도 않아야 한다라는 거. 돌면 안 되는 이유는 돌면 뒤쪽에 예비 구간이 생길 수가 없었다. 또 예비 구간이 생긴다 한들 내가 원하는 정면 또는 오른쪽이 아닌 전부 다 왼쪽으로만 향하는 공격이 된다라는 것까지. 자, 상체에 따라서 이렇게 스윙의 형태도 구질도 방향도 또 부상까지 굉장히 악영향을 많이 끼치기 때문에 스윙을 연습하는 와중에 상체는 정확하게 잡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